이재명 대표가 백현동 개발 특혜 의혹과 관련해서 검찰 소환 조사를 앞두고 있습니다. 성남FC 뇌물성 불법 후원금 의혹, 위례지역과 대장동 지역의 각 개발 특혜 의혹에 이어서 네 번째 검찰 소환입니다. TV만 틀면 매일같이 나오는 이재명 대표의 수사 재판 소식에 국민들은 원치도 않는 부정부패 대하 드라마를 강제로 시청당하는 셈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지난주에는 이재명 대표의 방북비용 뇌물성 대납 공모와 관련해서 마피아 영화에서나 볼 법한 부정부패 법정 드라마가 벌어지더니 이번 주에는 백현동 개발 특혜 의혹이 예고되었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켜켜이 쌓여온 범죄 혐의가 너무 많다 보니 전개되는 스토리도 대하소설 마냥 다양하기만 합니다. 자신이 스스로 그 개발 사업의 설계자라고 선행 자백을 했으면서도 이제 와서 자신은 잘 모르는 일이라고 우기는 선택적 기억상실 증후군을 비롯해서 상식과는 동떨어진 심각한 안면 인식장애 증후군까지 국민 염증을 가중시키는 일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해당 주인공은 부끄러움도 없고 미안함도 없이 야당 탄압이라는 말만 계속 반복합니다. 최근에는 당을 영구적으로 장악하겠다는 꿈을 키우고 있는 열혈 개딸 그룹에게 구원을 요청하면서 국가폭력, 검사 카르텔이라고 하는 엉터리 주장까지 하고 있습니다. 부정부패를 청산하는 게 정치보복이라면 그런 정치보복은 맨날 해도 된다고 얘기한 분이 바로 이재명 대표 본인이었는데 그 원리가 이 대표 본인에게만은 예외적으로 적용되지 않는다는 것인가요? 그와 같은 치외법권 특권을 도대체 누가 부여해 주었다는 것입니까? 내일 모레 있는 검찰 소환에 응하겠다고 밝힌 만큼 지도자답게 조사에 당당하고 성실하게 임하는 자세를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과거처럼 진술 거부권을 행사한다거나 불리한 것은 모른다고 선택적 기억 상실을 시키거나 서면 가름이라고 하는 좀스러운 모습은 동원하지 않을 것이라고 믿고 싶습니다.